안개가 내려앉은 새벽, 고요한 숲속에 돌계단과 초석만이 남아있다. 밤이면 종소리가 울린다는 전설이 전해지는 자리. 이곳이 바로 신라 불법의 첫 수레바퀴가 굴러간 곳, 흥륜사터다. 육 세기 중엽, 신라는 불교 공인을 앞두고 큰 전환점을 맞고 있었다. 법흥왕이 국가의 힘으로 불법을 수용하고자 했을 때 그 중심에 한 왕자가 있었다. 그가 바로 법흥왕의 아들 보덕이다. 궁궐 깊은 밤, 그는 깊은 번뇌에 잠겼다. 세속의 왕좌를 버릴 것인가, 아니면 부처의 진리의 길을 따를 것인가. 보덕은 결국 왕자의 삶을 내려놓고 장엄한 산길을 향해 걸음을 옮겼다. 그 길 끝에서 향을 피우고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며 절을 세웠다. 법륜을 일으킨다는 뜻의 흥륜사. 이곳은 단순한 사찰이 아니라 신라 불교의 문을 연 국찰이었다. 법당 안에는 황금빛 향이 가득했고 관세음보살상의 자비로운 눈빛이 세상의 고통을 감싸 안았다. 이 도량에서 시작된 관음신앙은 샘물처럼 번져나가 동해의 낙산사와 청량산, 그리고 나라 곳곳으로 퍼져갔다. 밤이 되면 법당에서 피어난 향연과 청아한 종소리는 산자락을 넘어 도성까지 울려 퍼졌다. 사람들은 그것을 관세음보살의 응답이라 믿었고 그 소리를 들으면 마음의 번뇌가 사라진다는 전설이 널리 퍼졌다. 그러나 영원할 것 같던 도량에도 세월의 바람은 불었다. 통일신라 이후 전란과 억불의 파도가 밀려오고 장엄했던 법당의 기와는 하나둘 떨어져 나갔다. 밤마다 울리던 종소리는 사라지고 숲만이 폐허가 된 터를 감쌌다. 지금은 돌계단과 석탑만이 남아 옛 영화를 증언한다. 하지만 신앙 깊은 이들은 이 터를 지날 때마다 조용히 귀를 기울였다. 한 마음으로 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자비는 언제 어디서나 응답한다. 사찰은 사라졌지만 신라불교의 첫 서원과 관음신앙의 숨결은 지금도 이 고요한 터에 살아있다. 삼국유사에 따르면 흥륜사를 세운 이는 법흥왕이며 보덕은 왕자의 신분을 버리고 출가해 이절에서 수행했다. 훗날 진흥왕은 스스로 삭발하고 법운이라 이름하며 흥륜사의 주지가 되었다고 전한다. 국가의 창건, 한 왕자의 서원, 그리고 한 왕의 출가가 만나 흥륜사는 신라 불교의 첫 법륜이 굴러간 도량이 되었다.